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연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삭선리라는 동네에 왔어요. 지금 보여드리는 주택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왔는데요. 이렇게 옆쪽으로 보이시는 산이 백화산이에요. 백화산이고 어, 대지 평수만 이백삼십 평이고요. 건평은 삼십사 평이에요. 철근 콘크리트조고요. 파벽돌로 마감을 한 주택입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넓고요. 어, 다락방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보여드릴 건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요, 이 집의 특색은 바로 밑에 이렇게 크진 않아요. 크진 않은데 <clears throat> 어, 이쪽 말로는 포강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포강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조망권은 이렇게 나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집을 제가 지금 잠깐 들어가서 봤는데 삼십사 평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크게 빠져 있어요. 그리고, 어, 서비스 면적을 건축주께서 굉장히 넓게 빼놔 가지고 어, 실속 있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에 내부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신발장이고요. 보여드립니다. 신발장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을 들어가서요, <clears throat> 거실을 소개시켜 드리면서 불을 켜겠습니다. 거실하고 주방인데요. 이 집의 특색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서비스 면적이 굉장히 넓, 많다는 거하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 천장, 바닥에서 천장까지 한 오 미터 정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건축주께서. 근데 제가 봐도 오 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안방인데요. <clears throat> 안방입니다. 이렇게 창문에서 보이고요. 안방 화장실 사이에 이렇게 이 공간이 하나가 또 있어요. 보여드립니다. 화장실입니다.
이렇게 가시고 방이 세 칸인데요. 이렇게 작은 방이 이렇게 돼 있고요. 작은 방 두 개 사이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여기도 방이고요. 요 부분도 서비스 면적입니다. 이렇게 방 뒷부분에 이렇게 해가지고 서비스 면적이에요. 이거는 건축용지에 포함이 안 돼 있겠죠. 삼십사 평 안에. 그렇게 하시고 지금 <clears throat> 다시 서비스 면적을 또 있어요. 지금 여기 다용도실이 있는데 굉장히 넓어요. 다용도실이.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제가 지금 보면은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제 발로 쟀을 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발짝이 여섯 발짝이에요. 여기가. 그러면은 한 이 미터 조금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부분이 서비스 면적이고요. 이 부분이 서비스 면적입니다. 그렇게 하시고 또 보시면은요, 여기는 거실에서 이렇게 거실 창이 있잖아요. 이렇게 창이 있는데 이 바깥에 또 이중창을 또 댔어요. 이중창을 또 대놓으셨는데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역시 건축면적 삼십삼 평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서비스 면적입니다. 자, 보시면은요, 이곳에 이중창 샤시가 돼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에 이중창으로 또 돼 있어요. 그러니 단열 효과는 당연히 좋겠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보세요. <clears throat> 샤시가 지금 보시면 다 케이씨씨예요. 케이씨씨 창으로 다 돼 있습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자재를 쓰신 게 이렇게 봐보세요. 여느 주택 봤을 때하고 틀려요. 등이라든가, 그리고 이 집에 안쪽에 있는 거실이라든가 이런 데는 이렇게 다 돌려 있어요. 저, 저 거실 천장 끝까지 이렇게 다 돌려 있습니다. 여러분, 이 주택 제가 영상 찍는 게 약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주인분께서 신경을 엄청 많이 쓰신 주택 같고요. 신축주택인데 다시 말씀드릴게요. 대지 이백삼십 평, 건평 삼십사 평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주고 화벽돌 마감이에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매매가 이억 오천입니다. 그리고 도로 지분은 지금 이 대지 평수에 들어가 있지 않고요. 매매가 이억 오천입니다. 여러분들 보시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공일공 칠사칠일 육천팔백으로 전화주세요. 아, 싱크대 부분 한번 더 보세요. 싱크대 부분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신 느낌이 나요. 그리고 이쪽에는 타일을 붙였고요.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싱크대도 굉장히 넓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주부님들이 쓰시기에 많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관심 있으신 분은 문의 한번 주세요. 공일공 칠사칠일 육천팔백입니다. 감사합니다.